함께했던 날보다 홀로 된 시간이 이제는 더 길지만 여전히 믿기지 않는 이별. 아내와 두 아들은 물론 장모까지 함께 떠나보내야 했던 그 일은 막내 도영이의 백 일 나흘 뒤 부산에서 일어났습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한낮의 더위가 삼십 도를 웃돌던 그날, 당시 부산 감만동에 살고 있던 최성민 씨의 장인과 장모는 딸과 손주들을 데리고 집을 나섰습니다. 다대포 해수욕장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너무 커버렸어. 도영아.
평생 네 품안에 캬.
아, 나도 안, 나도 안 늙고. <laughs> 나도 안 늙고.
도란도란 얘기를 나눠가며 그리 빠르지 않은 속도로 까치고개를 오르던 차량. 운전을 하는 장인을 제외하고 네 사람은 모두 뒷좌석에 탑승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오른쪽, 또 오른쪽 주먹인데.
어, 차 와요. 아이고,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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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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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사고 전화를 제가 받게 됩니다. 팔월 이일 날 이천십육 년. 형한테서 전화 받았는데 형이 사고 난 것 같다. 교통사고. 근데 이제 병원이 세 군데다. 이제 경상이면은 다 한 군데 갔을 거다. 근데 세 군데 흩어졌다는 거는 누군가가 죽었다.
도로에 주차돼 있던 트레일러의 후미를 그대로 추돌하고 만 차량. 그날 운전을 했던 최성민 씨의 장인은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뒷좌석에 탑승했던 장모와 아내 그리고 두 아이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비극이란 단어로는 온전히 담아낼 수 없었던 그해 여름의 사고. 남겨진 유족에게도 떠나간 가족에게도 운명은 너무도 가혹할 뿐이었습니다. 부산 감만동 사고가 일어나고 몇 달 뒤 국회에서는 사고가 운전자 과실이 아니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 사고와 관련해서 작년 십이월 운전자 책임이 아니라는 공익제보를 받았습니다.
공익제보를 통해 차량의 부품 결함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했을 수도 있다고 본 박용진 의원. 제보자로부터 제공받은 건 사고 차량 제조사의 내부 문건이었습니다.
원인도 알고 그 싼타페 고압 펌프 누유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신들이 만든 자동차에 제작 결함이 있다라고 하는 걸 인지했고.
내부 문건에 따르면 사고 차량과 동일 엔진을 쓰는 일부 차량에서 고압연료 펌프라는 부품의 볼트가 풀려 연료가 누유되고 그로 인해 차량 가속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산 감만동 사고 일 년여 전 작성된 회의록을 보면 제조사는 해당 부품을 제조해 납품하는 회사 측에 이를 심각한 안전 문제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내부 문건을 보면 고압연료 펌프에서 새어나온 경유는 이후 엔진 내부로 들어가 엔진 오일과 섞인 뒤 함께 연소실로 유입되는 걸로 보입니다. 때문에 부품 결함이 있는 차량들에서는 엔진 오일의 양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사고 유족들은 내부 문건에서 발견된 결함이 사고 차량에도 발생한 건지 확인하고 싶어 국과수 감정 이후 사고 차량을 박병일 명장에게 맡겼습니다. 그가 차량을 감정하는 과정은 한 언론사에 촬영되기도 했습니다.
엔진오일의 양이 정상보다 큰 폭으로 늘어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압연료 펌프의 상태도 확인했습니다.
네, 이 볼트가 풀린 거죠.
이에 유족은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차량 제조사와 고압연료 펌프 제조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청구 금액은 백억 원.
그만큼 아프다는 거죠. 그만큼 데미지가 크다는 겁니다. 우리 가족한테. 사실 백억 못 받죠. 받을 거 꿈도 안 꿉니다. 일부 승소라도 할 수는 있겠죠.
소송 제기 사 년 반 만인 올해 일월 일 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럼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선고 결과는 기각 처리됐고 완전 패소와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박용진 의원이 제공해준 제조사의 내부 문건부터 자동차 전문가들을 통해 진행한 감정 결과까지 유족 측이 재판부에 제출한 증거는 백삼십 건이 넘습니다. 이를 모두 검토한 재판부는 제조사 내부 문건에서 말하는 부품 결함이 실제로 사고 차량에도 존재했는지가 객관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해당 결함이 공적기관이 아닌 사감정을 통한 방식으로, 그것도 사고 이후 상당 시일이 지난 시점에 확인된 점도 언급했습니다.
국과수가 확인했던 그 차량의 상태하고는 전혀 다른 상태를 주장하고 있었고, 그래서 외부적인 개입을 통해서 차량의 상태가 변경되거나 변질됐다라고 하는 합리적 의심을 했던 것 같고요.
이는 재판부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당연히 의구심을 품을 만한 정황입니다. 국과수에서 확인되지 않았던 차량의 결함이 왜 박병일 명장에게 온 뒤에야 발견된 걸까?
안 뜯었어요. 그 차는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 가만히 세워놨다 가져온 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볼트라는 건 풀르기면 자국이, 공구가 들어가면 수, 자국이 남게 돼 있거든요. 자국이 안 남아있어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원래 메이커에서 제조했을 때 그 볼트 그대로 있더라고요. 밖에서는 몰라요. 뜯어봐야 아는 거예요.
엔진 측면에 부착돼 있어 겉에서는 보이지 않는 고압 연료 펌프의 플랜지 볼트. 국과수의 감정서를 자세히 살펴보자 엔진 결함 등으로 인한 급발진 여부를 감정 의뢰 받았지만은 차량의 파손이 심해 육안 및 관능 검사 등을 제한적으로 실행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사실상 처음으로 사고 차량의 고압 연료 펌프를 확인한 이는 박병일 명장이 맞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에서는 사적인 감정보다는 공적기관의 판단에 무게를 둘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전문가 쇼핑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판사가 관심을 두는 것은 이 사람이 한쪽 편이냐 아니냐 그것만을 보는 거예요. 근데 국과수는 원피고와 아무런 이해관계 없는 국가기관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믿는 거죠.
사감정이라서 무작정 배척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사십팔 일간의 국과수 감정이 끝난 뒤 곧장 차량을 인수해갔던 박병일 명장은 그로부터 석 달 뒤에야 차량 결함을 확인했습니다. 재판부는 그 사이 차량의 상태가 변경됐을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공적기관인 국과수에서 감정 당시 성분 분석을 해봤으면 어땠을까?
예, 그런 검사는 안 합니다. 일단 차를 검사할 때 그 차를 분해하고 엔진 오일을 다 빼버리면 이 차가 사고 직전의 상태에서 달라져 버리거든요.
국과수의 기본 임무가 수사를 지원하는 게 임무거든요. 범인 잡는 데 도움되는 그런 거예요. 형사사건을 위주로 한다는 이야기죠. 교통사고를 어디까지 할 거냐라는 건 상당히 좀 애매해요. 그게 애매해요.
재판부가 인정하지 못한 사설 감정과 미완성으로 남은 공적기관의 감정, 이후 그 빈틈을 메울 수 있는 방법이 유족에게는 존재하지 않았고 재판부 역시 확인된 사실 위에서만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족 측은 사고 얼마 전 했던 한무상 씨의 건강검진 결과와 사고 차량의 정비 내역 등을 재판부에 제출해 운전자가 자동차를 정상적으로 사용했다는 점을 주장했다고 합니다.
재판부는 한무상 씨가 오랜 기간 운전을 했지만 사고를 낸 적이 없다는 사실과 그가 건강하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특히나 가족들을 태우고 해수욕장으로 가던 중 고의로 그 같은 사고를 낼 이유가 없다는 점 역시 공감했습니다.
브레이크를 안 밟은 걸로 보인다. 이제 이거예요. 검찰의 현장검증 결과를 뒤집어 버린 것이.
사고 당시 한무상 씨가 브레이크를 정상적으로 사용했는지를 확인할 수 없다고 본 재판부.
영상분석 보고서에 브레이크 미등이 안 돌았다. 브레이크를 안 밟았다. 그게 핵심 증거예요, 이 사건에서.
그날 사고 장면이 담긴 영상이 있었던 겁니다. 사고 시각 교차로를 향해 달려오고 있던 다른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해당 차량이 제신호에서 교차로로 진입하려던 순간 사고가 일어났던 겁니다. 국과수는 이 영상을 바탕으로 사고 차량의 브레이크 등의 점등 여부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브레이크 등이 켜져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국과수에서는 방식은 목격 차량 블랙박스 영상에 비추어진 그 자세하고 동일한 차종을 가지고 동일한 위치에서 놓고 서로 비교하는 그런 감정이죠.
사고 차량과 동일한 모델의 차량을 동일한 조건에서 블랙박스로 녹화한 뒤 그 영상을 분석했다는 국과수. 그런데 이상합니다. 차량 곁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 실험 차량이 사고 당시처럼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로 달렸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가만히 있는 야구공을 찍은 거랑 날아가는 야구공을 찍은 거랑 두 개 비교하게 되면은 다른 거죠. 실험 조건이 다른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달리고 있었다는 전제 조건인데.
그게 제일 중요하죠. 목격 차량도 사실은 뭐 주행하고 있는 상태고,
감정 과정에서 똑같지 않았던 조건은 속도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그날 사고 현장을 촬영한 블랙박스는 이십오 톤 대형 화물 트럭의 전면창에 설치된 것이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짙게 썬팅된 창문 너머에 부착되어 있는 블랙박스의 기종은 국과수가 감정에 사용한 제품과 다른 것이었습니다.
일단 블랙박스가 달라요.
예? 그건 좀 안 되죠. 그냥 아무 차 하나 가지고 하면은 안 되죠.
그 제보 차량의 블랙박스 해상도보다 국과수에서 실험한 해상도가 더 높거든요. 국과수에서 분석한 건 더 고해상도로 찍혔기 때문에 라이트 점멸 상태가 더 잘 보일 수가 있어요.
블랙박스 녹화 영상으로 브레이크 등 점등 여부를 단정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부산 감만동 사고 이후에야 설치됐다는 교차로의 씨씨티비. 안타깝게도 사고 현장에 담긴 영상은 앞에서 본 것들이 전부입니다. 때문에 더욱 중요해 보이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제보자는 사고 당시 교차로 인근에 위치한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근무했던 최성주 씨. 그날 점심 식사를 하러 가는 길에 사고 차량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나가면서 뛰어나가면서 급발진 같다 우리가 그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저건 급발진 같다라고 느낀 거는 브레이크를 안 잡은 상태가 아니잖아. 브레이크 등은 돌아 뛰어갈 텐데 제가 봤거든요. 빵 받치는 순간 브레이크 등은 불 들어와 있고, 어, 그럼 때려 박아봤으니까.
들어와 있었어요? 브레이크 등을 확실히 보셨어요?
네.
트레일러를 추돌하기 전 브레이크 등이 켜진 걸 봤다고 현장에 있던 최성주 씨는 말합니다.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았는데도 차가 빨라지는 기이한 상황. 누유된 경유와 엔진오일이 섞여 연소실로 들어가며 벌어지는 이 현상을 사람들은 오버런이라고 부릅니다. 부산 감만동 사고를 고압연료 펌프 결함으로 인해 발생한 최악의 오버런으로 보는 시각들은 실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고 이후 공익제보자에 의해 공개된 제조사의 내부 문건은 그러한 의혹들을 마치 기정사실처럼 믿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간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 차량 제조사 측은 공학적으로 볼 때 오해라는 입장입니다.
부산 싼타페 엔진은 오버런이 발생됐다고 보기가 어려운 것이, 첫째, 백연이 전혀 나오는 현상이 없었습니다. 백연은 엔진 오일이 타면 무조건 백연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조사의 설명대로 고압 연료 펌프의 결함으로 오버런이 발생한 차량들에서는 엔진 오일이 타며 흰 연기가 나는 백연 현상이 관찰됩니다. 하지만 부산 감만동 사고 차량에서는 추돌 마지막 순간까지도 백연 현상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실제 일 심 재판부는 이 점을 지적했는데 사고 차량과 동일 모델로 시험한 공적기관의 보고서 때문이었습니다. 국토부 산하 한국교통안전공단 내 연구소인 자동차 안전연구원에서는 부산 사고 이듬해부터 두 차례 시험을 진행했는데 오버런 발생 시 백연 현상이 발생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오버런 발생 차량들과 많은 부분이 닮았지만은 이 백연 현상만은 닮지 않은 부산 감만동 사고. 그런데 경험자 모두가 백연 현상을 겪은 건 아니었습니다.
혹시 이때 연기 같은 건 안, 안 났어요?
전혀 없었어요.
연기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육안을 봤을 때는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전혀 없었고.
우리가 만난 경험자들의 경우 기어 상태를 주행 모드에서 중립으로 바꾼 차량은 모두 배견이 발생했고 주행 모드를 유지한 차에서는 배견 현상이 없었습니다.
N에다 놨을 때 알피엠이 막 올라가면 배경이 나와요. 왜냐면 부하가 엔진만 돌아가니까.
그 중립을 놓게 되면 이제 그 부하 조건이 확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연료 분사량 자체를 확 줄이거든요.
사고 차량은 이상 가속 직전까지 긴 오르막인 까치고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기어 상태는 주행 모드인 D였을 겁니다.
가속 페달을 많이 밟아야 되는데, 네. 그래서 그러면 연료량도 많아지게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 윤활유가 차지하는 그 포션이 적어지게 되는, 그래서 안 보일 가능성이 있다.
전문가들은 사고 당시 차량의 기어 상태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사고 차량의 기어 상태에 대한 공식 기록은 국과수의 감정서인데 기어는 중립 상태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이는 추돌 직후의 모습이 아닙니다. 일일구 구조대 다음으로 차량을 만졌다는 견인기사, 기어의 상태도 기억할까?
그 기억나요. 갔을 때는 제가 있었던 건 드라이브 있었어요. 그래서 위로 파킹으로 집어넣는다고 위로 올린 거예요. P로 안 들어가니까는 그냥 N에서 그렇게 하고 갖고 와서 이제 거기 대놓고 다음날 국과수로 옮겼죠. 하루 재우고.
사고 차량의 기어는 D 상태. 이 때문에 배견 현상이 관찰되지 않았을 가능성은 없을까? 우린 제조사에게 차량 주행 상태에 따른 배견 현상 발생 여부에 대해 물었습니다.
어떤 배견이 나오고 안 나오고의 좀 차량의 상태의 차이라든지 조건의 차이 같은 게 있었을까요?
어, 보통은 배견이 확 많이 나오게 된 것이 차량 주행 중에 차량 이상 현상이 느껴서 이제 갓길에 이제 주차, 그 세우고 정차하고 N단이나 이제 P단을 나왔을 때 이제 엔진 알피엠이 이제 급상승하고 배견이 확 쏟아져 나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대부분이고, 어, 또 뭐, 또, 대, 또 대다수는 주행 중에도 뭐 배견이 확 나오는 상황도 있고.
그럼 배견이 없으면 오버런이라고 볼 수 없는 건가요?
배견이 없으면 오버런이, 일단 오버런 생겼을 때 이제 큰 특징 중에, 큰 현상 중에 하나가 이제 배견입니다.
어, 이거 차가 와 이러노? 아이고, 이거.
이상 가속을 느끼면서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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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결코 멈출 수 없었다는 그 순간. 아직 풀지 못한 많은 의문들이 여전히 사고 현장에 남아 있습니다. 평범한 아버지라서, 그저 보통의 사람이라서 끝내 그 의문들의 답을 찾지 못할 수도 있을 겁니다.
민이 안 만났으면 뭐 이런 일도 없었을 거야. 민이 만나가지고 이 불황 같은 세상에 생겨가지고
응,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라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 명만큼 잘 살았다 생각하고 보내주이소. 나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게 안 낫습니까, 아버지?
아, 그래 생각해야지 어쩌겠나.
예.
이별의 이유를 찾는 그 여정이 이번에도 지난하고 고될 것을 알면서도 유족들은 다시 서로를 의지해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